CTS를 시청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열매를 거두어 창고에 드리는 아름다운 계절에 천국 창고를 가득히 채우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엘리 제사장 때 그의 며느리는 블레셋의 법궤를 빼앗기고 자기 시아버지 엘리와 자기 남편이 사망하고 아들을 출산하고 자기도 죽어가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남을 보고 그 아이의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왜 엘리의 가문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는 이가봇이 되었을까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호렙산에서 모세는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꺼지지 않는 것을 보고 가까이 다가갔다가 하나님이 자기를 부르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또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와 시내산에 올랐을 때에 구름과 불꽃이 산을 뒤덮고 그곳에 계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하여 봉헌할 때에 성전 안에 구름이 가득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와 같이 하나님의 자신의 임재와 영광을 드러내심을 쉐키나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기 전 이가봇이 되어질 때 나타나는 현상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희귀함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해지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를 쉐키나라고 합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떠나는 것을 이가봇이라고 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로 쉐키나 인생이 되었고, 반면에 엘리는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떠나감으로 이가봇 제사장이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쉐마를 명령했었습니다. 쉐마는 들으라는 뜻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곧 쉐마가 풍성하게 될 때는 국가나 가정이나 개인의 삶에 쉐키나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반면에 쉐마가 희귀해졌을 때에 이가봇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떠나면 어떻게 될까요? 여호와의 영광이 엘리에게서 떠났을 때 그는 이가봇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사울에게서 떠나갔을 때 그는 이가봇 왕이 되었으며, 예루살렘 성전에서 떠나갔을 때 그것은 이가봇 성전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쉐키나는 모세의 때 광야에서도 있었고 솔로몬의 때에 성전에도 있었고 예수님의 때에 요단강과 변화산에서도 있었습니다. 같은 하나님을 섬겨도 어떤 사람은 쉐키나 인생을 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가봇 인생을 살기도 합니다. 쉐키나 인생과 이가봇 인생을 가르는 핵심은 바로 쉐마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쉐키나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